안녕, 신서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비비탄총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비비탄총은 네, K2 비비탄총입니다. 이 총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하면 안 들어오면 이렇게 하고, 근데 스카 지금 모양이 좀 이상하죠? 네, 지금 모양이 이상한 이유는 이렇게 올려주면 아주 멋있는 총이 됩니다. 네, 이 총의 특징은 총알이 어디로 들어가느냐. 다른 총들이면 이곳에 들어가겠지만 이곳은 잠깐만요. 잠깐만. 네. 건전지가 들어가고요. 반대구나. 이건 빡대가. 네, 일단 이 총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쏴보도록 하죠. 그러면 안녕.